부산시장에게 드리는 글 육 편.
또한 부산을 가리켜 영화의 도시라고 하나요? 도대체 부산은 얼마나 좋은 브랜드를 가지고 있는지 모릅니다. 영화 등의 문화산업은 대한민국이 미래 시대를 선도할 수 있는 가장 고급의 핵심적인 아이템이 됩니다. 그런데 지금 부산이 콘텐츠가 있는가? 없습니다. 미래의 콘텐츠의 방향을 말씀드리면 지금까지와는 모든 면에서 관점을 달리해야 합니다. 폭력적이지 않아야 하고 진리를 담고 있어야 합니다. 진리는 어느 한 나라를 적대국으로 보지 않습니다. 따라서 중동이든 러시아이든 미국이든 어디에서 방영을 해도 타당한 주제와 소재여야 합니다. 또한 인류가 영원히 보아야만 할 작품들을 부산시는 쉬지 않고 생산해야 합니다. 부산시가 그런 탁월한 생산을 할 수 없다는 법이라도 있나요? 부산은 모든 인류의 관광객들이 반드시 거쳐가야 하는 도시가 되어야 하고 부산에 오면 정신적으로 한 단계 배워가는 교육적인 프로그램이 항상 여행업과 같이 연계되어야만 하는데 지금은 그것이 마련되어 있지 않습니다. 한국의 태권도와 한국 영화, 한국의 노래, 한국의 특별한 옷, 한복, 경험 등 얼마나 많은 관광 아이템을 만들 수 있는지 헤아릴 수조차 없으며 그런 과정에서 인성교육은 반드시 필수적인 코스가 될 것입니다. 미래는 정신세계, 즉 문화 콘텐츠가 세계를 지배하기 때문입니다. 힐링과 더불어 교육 프로그램이 외국인을 상대하는 관광 상품에 추가되어야 하는 특별한 것인데 아직은 단순히 지역을 둘러보고 음식을 먹는 것을 관광이라고 하고 있으니 관광 초보적인 수준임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. 관광이란 무언가를 배우러 가는 것이지 먹고 마시러 가는 것이 아닙니다. 건물을 짓고 오페라 극장을 만드는 것은 껍데기를 만드는 일이고 그 안에 채워야 할 내용물을 알차게 창조해내는 것이 부산시가 미래에 우뚝 설 수 있는 대안임을 알려드립니다.